안녕하세요. 엔젤 여러분, 성간천사입니다. 오랜만이죠? 간호사 국가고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여러분이 또 성인간호학에서 음, 늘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것이 순환기계, 특히 EKG, 뭐 부정맥 이런 파트인데, 제가 작년에도 그 부정맥을 많이 업로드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어, 조금 더 정리를 해서 예, 올려드리려고 시작을 했습니다. 이미 뭐 공부를 다 하셨겠지만 그냥 리뷰한다는 마음으로 예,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조기 심실수축입니다. 일단 조기 심실수축에 들어가기 전에 그 이케이지에 관해서 조금 알고 넘어갈게요. 여러분, 우리 이케이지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 하트에서 발생하는 어떤 전기의 음, 흐름을 체외에서 그래프로 나타내는 것이 이케이지이고, 그 다음에 우리 하트는 평면적인 어떤 organ이 아니잖아요. 입체적인 organ이기 때문에 전기를 한쪽에서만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또 한쪽에서 발생하지 않고 또 이 심장의 어떤 전체적인 전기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여러 군데에서 전기를 잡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십이 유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양쪽 팔목, 양쪽 발목, 그 다음에 전흉부, 뭐죠? 브이원에서 브이식스까지. 그러니까 여러 군데 전기를 잡아낼 수 있도록 예, 장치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에서 발생하는 전기를 골고루 잡아내는 것, 그게, 그게 이케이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하트는 그럼 뭐, 어, 이렇게 분극, 탈분극 이런 얘기 나오잖아요. 탈분극 얘기는 여러분 수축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뭐 탈분극은 어, 워낙은 우리가 이제 심장 근육 자체가 어, 평소에 안정적으로 세포 안이 뭐예요? 음전하, 밖에 양전하 이렇게 있다가 수축할 때는 반대로 되죠. 밖에 있는 양전하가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나트륨 칼륨 펌프 이런 것들이 activation 돼서 수축이 일어나는 거죠. 하트가 수축을 한다는 것은 피를 내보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수축, 그러니까 전기 발생, 수축 이런 것은 다 아주 협동적인 이런 작업이다. 뭐를 하기 위한? 피를 내보내기 위한 아, 이런 작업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이제 conducting system, 전도계는 너무나 잘 알죠. 에스에이 node에서 시작을 하죠. 에스에이 node에서 반드시 시작을 해야 합니다. 에스에이 node에서 시작을 안 하는 건 예, 비정상이라고 딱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스에이 node에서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심방으로 간 다음에 에이브이 node로 오죠.
자, AV node는 휴게소입니다. 휴게소. 자, 여기서 예를 들면은 심방세동 같은 경우 막 뭐 한 삼백 번? 그거는 뭐 음, 수축한다고 볼 수도 없죠. 떨린다고 볼 수 있겠는데 만약에 AV node 휴게소가 없다면 바로 전달이 될 거예요. 심실로. 그죠? 그러면 심실세동? 어? expire 하겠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걸러주는 역할을 하는 곳이다. AV node. 정말 좋은 곳이죠. 그래서 여기 AV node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 내려오면 His 속이 있고 그 다음에 bundle branch가 양쪽으로 나눠지고 어, 우리 좌심실이 더 두껍잖아. 근육도요. 왜? 여기서 피가 대동맥으로 나가기 때문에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도 또 그 fascicle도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하나 더 있고 그래서 이렇게 Purkinje fiber로 가는 시스템이다. Conducting system. 그리고 부정맥이라는 것은 우리 heart rate는 정상치가 육십에서 백이잖아요. 그러니까 육십 회보다 느리게 뛴다. 백 번보다 빨리 뛴다. 이것도 부정맥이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시작하지 않는다. 그것도 부정맥이고 심실세동 뭐 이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뭐예요? 음, 여기까지 갔는데 여기서 밑으로 전달이 안 된다. AV block 이렇게 되는 거고 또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가 전달이 안 된다. Bundle branch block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coughs> 뭐 군데군데 막 이게 잘려가지고 전기가 전달이 안 된다면 그게 부정맥이죠. 그래서 여기가 right bundle인데 만약에 right bundle이 어디가 여기 이렇게 잘려갖고 밑에까지 안 간다 그러면 right bundle branch block이 되는 거고 이쪽이 잘려서 안 간다 그러면 left bundle branch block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다 음, 전달이 안 되는 것, 빨리 뛰는 것, 안 뛰는 것, 뭐 느리게 뛰는 것 이런 것이 다 부정맥이다. 이렇게 감을 잡고 스타트 해봅시다. 그러니까 피브이씨를 처음으로 제가 잡은 게 뭐냐면 거의 십 년 동안 국시에서 그 부정맥 어, EKG 그림만 나오면 여러분들이 막 passing하고 싶잖아요. 근데 막 가장 많이 났던 것이 피브이씨더라고요. 그래서 심심하면 한 번씩 납니다. 그래서 제가 음, 이십일 년도에도 났어요. 예, 여기 좀 빼놨습니다만은. 그래서 <clears throat> 해놨고요. 특징이 뭐라고 그랬어요? SA node에서 스타트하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보면 어, 여기에서 시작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그런 게 아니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뛰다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게 피브이씨예요. 알겠죠? 그러면 어, 보통 여기서 뛰다가 피큐알에스티가 다 있겠죠. 그죠? 심방 P, 심실 큐알에스잖아. 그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피큐알에스티가 있을 겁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P파가 없겠죠. 예, P파가 없고 심실에서 나오는 거니까 큐알에스는 있겠죠. 그쵸? 근데 비정상적으로. 보통 상향파잖아요. 그런데 하향으로 된다던가 아니면 넓어진다던가.
여러분, 큐알에스는 세 칸 이상 넘어가면 비정상적으로 본다라고 배우신 거 기억날 겁니다. 자, 세 칸이면은 어, 영 점 일이 초 정도 되는 거죠. 그래서 큐알에스 wide를 반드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고, QRS wide, 큐알에스가 넓어졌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큐알에스가 wide가 됐다라는 것은 심실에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QRS wide는 얼마? 세 칸 이상, 세 칸 이상 영 점 영사, 세 칸 이상 영 점 일이 초. 기억하셔요? 그래서 선행하는 P파가 없고 큐알에스가 넓고 깊은 이상한 모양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모양이 변형되거나 역전된 모습을 보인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피브이씨에는 피브이씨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한 번만 나오니? 아니면 두 번 하다가 또 나오니? 아니면 연달아 나오니? 뭐 이런, 아니면 T파에 막 묻혀서 나오니? 막 이런 것에 따라서 예, 이름을 또 매겼어요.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큐알에스 다음에 PVC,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정상 큐알에스 다음에 PVC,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게 교대로 나타나는 걸 뭐라고 한다고요? 이단맥이에요. 그래서 bigeminy. 그리고 큐알에스 두 개 다음에 하나 나오는 거, 두 개 다음에 하나 나오는 거 삼단맥 trigeminy. 그리고 이어서 그냥 복합적으로 나오는 거 뭐예요? Couplet, paired 아니면 컴플렉스, 복합, 심실, 조기수축, 다원, 심실, 조기수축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이제 T에 이렇게 겹쳐서 R on T 이렇게 나오는 그런 증상도 다 피브이씨의 어떤 종류의 하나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자, PVC. 어, 예, 정상적으로 이렇게 전기가 막 발생을 하다가 갑자기 심실에서 먼저 툭 치고 올라오는 거. 어, 쿵 하고. 그래서 보통 쿵쾅, 쿵쾅, 쿵쾅 이래야 되는데 쿵, 쿵 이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쿵쾅, 쿵쾅 이래야 되는데 쿵쿵, 쾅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가슴이 둥하니 내려앉는 뭐 이런 양상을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다르다. 자, 쿵쾅, 쿵쾅 해야 되는데 쿵쾅, 쿵, 쿵, 쿵쾅, 쿵쾅, 쾅 이렇게 되는 거죠. 다시요. 쿵쾅, 쿵쾅 이래야 되는데 쿵쾅, 쿵쾅 이래야 되는데 쿵쾅, 쾅 뭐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음, 어떤 나오는 양상에 따라서 이름을 또 이렇게 매겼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단맥, 삼단맥 어디에서 나오는 거라고? 피브이씨에서 나오는 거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상성 휴지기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대상성 휴지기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심시, PVC 바로 뒤에 정상 수축에 소요되는 시간. 그러니까 PVC 다음에 바로 여기 정상 수축에 소요되는 시간이 정상 두, 그러니까 요 두 번, <coughs> 두 번의 정상 수축에 소요되는 시간과 같은가, 어, 같은 것, 이것을 보상성 휴지기, 대상성 휴지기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말도 보기로 나올 수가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성 휴지기가 있는데 어, 여기를 보시면 좀 이해가 쉬울까요? 피브이씨하고 피에이씨, 이거는 뭐예요? 심실조기 수축이고 이거는 심방조기 수축 비교하기 위해서 나눴는데요. 여기 이렇게 나눠볼까요? 자, 여기 심실에서 조기 수축을 하면 일로 전달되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시작해야 정상적으로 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리셋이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리셋이 없어요. PVC. 리셋이 없는 거, 대상성 휴지기가 있는 거, 요 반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리셋이 없다. 그런데 심방 조기 수축 같은 경우는 일로 갈 수 있단 말이죠. 에스에이 node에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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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브이 node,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coughs> 다시. 자, 심방은 에스에이 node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어떻게 돼요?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에이브이 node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심방 조기 수축이 됐더라도 이쪽으로 가서 리셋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심실 조기 수축과 심방 조기 수축은 리셋이 되나 안 되나 그거 구분하시고, 저거 피브이씨는 리셋이 안 된다라는 거, 대상성 휴지기가 있다라는 거 한번 볼까요? 자, 두 개의 어떤 소요되는 시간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칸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음. 그리고 여기 이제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합치면 여덟 개 정도 되겠죠. 그죠? 그래서 대상성 휴지기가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거는 휴지기가 있다. 리셋이 안 된다. 이거는. 근데 <clears throat> 요거 보시면 이제 바로 리셋이 되기 때문에 리셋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어, 대상성 휴지기가 없다 라고 볼 수 있는데 <coughs> 볼 수 있는데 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피브이씨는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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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성 휴지기가 있냐? 또 그렇지만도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걸 그냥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것은 대상성 휴지기가 피브이씨에 대부분 있다라는 거, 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원인은 뭐냐면요. 대부분 하트에 관한 문제 있을 때 피브이씨가 나타나요. 하트 안 좋으면은. 그래서 이렇게 나타나고 약물이나 카페인, 담배 피는 거, 뭐 저칼륨, 저마그네슘 혈증, 기타 등등, 빈혈, 감염, 외상, 심한 빈맥, 서맥일 때도 피브이씨가 나타날 수가 있고, 증상은 없으나 뭐 이렇게 왜 가슴에 벌렁벌렁 하는 거 있죠. 그런 심계항진이나 흉부 불편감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러니까 기존에 어떤 심장질환이 없거나 증상이 없으면 치료할 필요는 없다라고 나오고요. 그렇지만 약물을 심근진정 효과가 있는 약물을 사용할 수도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약물이 뭐가 나오냐면 리도카인을 아이브이로 주라라는 말이 나옵니다. 리도카인을 아이브이로 준, 주라. 그런데 뭐 리도카인이 최근에는 뭐 그렇게 뭐 효과가 있진 않더라 뭐 이런 말이 나와가지고 지금 요즘에는 beta blocker, 노롤 들어가는 거 있죠? 예, beta blocker를 주거나 지속적으로 VT, 심실 빈맥이 발생을 한다면은 삽입형 제세동기 삽입, 요거 기억하세요? PVC 있을 때, PVC 있을 때 삽입형 제세동기 삽입, 지속적인 브이티가 발생을 하면 삽입형 제세동기를 삽입할 수가 있겠다. 기억하셔요. Beta blocker, 삽입형 제세동기. 그리고 피브이씨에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요. 어, 위험한 피브이씨가 있어요. PVC. 그래서 심실세동을 예고하는 거다, 이거는. 그래서 일 분에 다섯 번 이상의 피브이씨가 있는 경우, 일 분에 다섯 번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양상. 그 다음에 complex PVC. 아까 연달아서 피브이씨가 나타나는 것을 complex 피브이씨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자주 발생하는 경우, 그 다음에 세 개 이상 피브이씨가 연이어 발생하는 경우는 그 다음에 심실빈맥으로 갈 가능성이 많고, 그 다음에 이것은 그냥 심실빈맥, 계속 피브이씨가 나타난다면 심실빈맥이라는 거죠. 그 다음은 그게 이제 심실빈맥이라는 거지, 결론은. 그래서 이게 결국은 이제 뭐예요? 심실세동으로 가서 expire 할 수 있다. 아, 그리고 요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세 개 이상 피브이씨가 연이어 발생하는 경우 심실빈맥, 그리고 심근경색 후 첫 네 시간 안에 발생할 경우, 이게 발생했다면, 피브이씨가 발생했다면 정말 위험한 거다, 이거는. 그래서 이거 여러분 반드시 아주 아주 대박 중요하다. 핵중템이다, 이거는. 핵중템. 음, 핵중템입니다. 위험한 PVC 핵중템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음, 저 심전도 검사 결과 다음과 같이 나타났을 때 해당하는 거, 선행하는 P파가 없고 큐알에스군이 영 점 일이 초가 정상인데 이렇게 됐으면 멀어진 거잖아요. 자, 요거 바꿀게요. 있음으로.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지만 예, 대개 있다라고 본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이 답은 뭐겠습니까? 예, 조기심실 수축이 되겠죠. 자, 선행하는 P파가 없고 큐알에스군이 영 점 일사 초 이상이면 이사, 어, 이상이면 이상한 모양을 보인다. 대상성 휴지기가 있다라는 거. 리셋은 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 여러분, 어, 교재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상성 휴지기가 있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음과 같은 심전도에서 화살표에 해당하는 부분이 의미하는 것은 큐알에스가 이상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넓어지고 선행하는 P파가 없다. 이제 이런 얘기잖아요. 자, P, 큐, 알, 에스, T 쭉 하고 P, 큐, 알, 에스, T, P가 없습니다. 그죠? 큐, 알, T. 자, 큐알에스가 넓어지면서 이상한 모양이고 선행하는 P파가 없습니다. 그죠? 자, 이게 뭐죠? 예, 조기 심실 수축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큐알에스파가 변형. 자, 변형 영 점 이 초 이상. 어, 요 말만 되면 뭐 여러 가지 부정맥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자, 큐알에스파 하면은 여러분이 뭘 떠올려야 돼? 심실의 문제구나. 심실의 문제구나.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서 심실 문제 되는 거 한번 찾아볼까? 이거 다 빼고, 그치? 요거 두 개 중에 하나네? 그러면 큐알에스파가 변형되고 영 점 이 초 이상 지연되는 거 뭐죠? 예, 조기 심실 수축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음 문제. 자, 다음 주어진 이케이지의 올바른 해석은 이렇게 나옵니다. 자, 한번 볼게요. P, Q, R, S, T. P가 없네, 여기는. 큐 알 에스, P, Q, R, S, T. 또 여기도 P가 없네. 자, 이거는 뭡니까? 큐알에스가 굉장히 넓어졌습니다. 또 그리고 그래서 이거는 뭘 나타내냐? 선행하는 P파가 없고 큐알에스가 이상한 모양이거나 넓어진 모양을 보인다. 이거는 뭡니까? 예, 조기 심실 수축이다. EKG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개 다음에 나타났어요. 근데 또 하나 다음에 나타나고, 이건 완전히 뭐, 그죠? 뭐 이 단맥이라고 할 수도 없겠고, 또 뭐 삼 단맥이라고 할 수도 없겠고, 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죠?
자, 여기도 볼까요? P, Q, R, S, T. 예, P가 없습니다. 그죠? P, Q, R, S, T 다음에 여기도 P가 또 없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거는 뭐 여러분 피브이씨겠죠. 그래서 어, 선행하는 P파가 없고 큐알에스가 넓거나 이상한 모양이다. 이제 이거 기억하셔요. 계속 풀고 있습니다. 자, 다음과 같은 부정맥이 일 분 동안 십 회 이상 어, 환자에게 발생 위험이 높은 부정맥은, 이게 최근의 국시 문제인데요. 자, 볼까요? P, Q, R, S, T가, P, Q, R, S, T, P가 없고 큐알에스, P, Q, R, S, T, P, Q, R, S, T 이렇게 나타나네요. 근데 여기 P파가 없고 큐알에스가 이상합니다. 자, 이거는 뭐죠? 예, 조기 심실 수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게 함정이었죠. 자, 다음과 같은 부정맥이 일 분 동안 십 회 이상 나타나는 환자에게 발생 위험이 높은 부정맥은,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잘못하면 여러분이 뭐 조기 심실 수축, 근데 여기 심실 수축은 없잖아. 그지? 심방 수축이잖아요. 없어, PVC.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PVC 다음이 계속 그 위험기 뭐였지? 일 분에 다섯 번 이상 나타나거나 뭐, 어, 연, 어, 그렇죠. 다섯 번 이상 나타나거나 그런 십 회 이상이면 굉장히 많이 나타난 거잖아요. 그죠? 그때 뭐가 나타나냐면 브이티가 나타날 수가 있고 또 뭐예요? 심실세동으로 갈 수가 있겠다. 이거 앞에서 다 얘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피브이씨가 어, 다섯 번 이상 나타나면 나중에 브이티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니? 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가 되겠습니까? 심실빈맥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이 아, 이건 피브이씨인데 그 다음에 뭐지? 이렇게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 문제였는데 피브이씨가 다섯 번 이상 나타나면 브이티 기억하셔요. 그리고 피브이씨가 또 계속 나타난다면 심실세동으로 가서 expire 할 수 있다라는 거, 심정지가 와서 expire 할 수 있다라는 거, 요 개념 잡으셔야 됩니다. 예, 최근에 국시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피브이씨에 관련된 문제를 좀 풀어봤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어, 피브이씨는 정상적으로 피큐알에스티가 나타나다가 이상한 큐알에스가 나타나는 거. P파가 없이. 그러니까 큐알에스가 심방에 문제가 있으면 P파가 이제 이상이 생기는 거고, 심실에 문제가 있으면 큐알에스에 문제가 생기는 거다. 자, 이렇게 감을 딱 잡고 개념을 잡고, 그리고 큐알에스 심실에 문제가 있다면 보통 큐알에스가 넓어진다. 세 칸 이상. 이렇게. 또 조기 심실 수축은 어쨌든 P파가 없으면서 그 Q파가 이상한 모양으로 나타나고 넓어진다. 몇 칸 이상? 세 칸 이상. 영 점 일이 초 이상. 이렇게 기억하시고, 그게 이제 막 일 분에 다섯 번 이상 나타나면 심실 빈맥으로 갈 가능성이 높고요. 또 그게 지속되면 심실세동으로 가서 심정지가 올 가능성이 크다.
요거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치료는 리도케인, 그 다음에 제세동기 삽입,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기타 다른 약물들도 쓸 수 있겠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되고, 여러분 하여튼 얼마 안 남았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예, 화이팅입니다. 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